네, 안녕하세요. 홍차입니다. 디백? 오늘 이야기는 누군가가 나를 짝사랑했다면? 그랬을 때 나의 생각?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개인적인 홍차의 생각이니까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저의 생각입니다. 일단은 어떤 상황이고 내가 그 사람과 어떤 관계이냐 이런 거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 친구잖아? 친구면 가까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저는 근데 가까이 있는 사람이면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티가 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긴 하거든. 아무래도 본인은 숨긴다고 숨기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그것까지 숨기는 건가? 저의 입장에서는 속일 수가 없다고 생각해. 그 상대방도 알고 있으나 모르는 척 했다거나 뭐 저는 충분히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또 그렇지. 모르는 척 한 거면 나는 그대와 친구 이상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지 않아요를 이제 말을 한 거잖아요. 이제 그거를 판별을 하고 내가 눈치를 채느냐 채지 않느냐 뭐 이런 차이가 있겠죠. 만약에 내 친구가 나를 짝사랑을 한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저한테 고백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단호한가? 내가 이미 마음이 있었다면 좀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좀 제가 좀 진취적인 여자긴 한데 <laughs> 그런데 만약에 나를 좋아하는 거 알고 나도 얘가 호감이 있는데 그런데 나한테 대시를 제대로 안 하고 옆에서 막 이렇게 빙빙 돌면 난 답답해서 내가 할 것 같아. 제가 너무 지금 가볍게 이야기하고 있나요? 뭐 어쨌든 나와만 연결이 되어 있다면 고백을 하고도 내가 거절을 하고 만날 수 있지만, 그런데 만약에 이제 단 둘만이 아니라 뭐 네 명, 다섯 명에서 우리가 무리가 있어요. 그 무리 사이에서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면 정말 정말 고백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미 커플이 생겼으면 진작 생겼어. 이미 내가 그 사람이랑 사귈 거였으면 진작 만났어. 그런데 그 오랜 기간 동안 계속 친구인 이유는 친구인 이유가 있는 거야. 그 친구가 계속 다른 남자를 만나고 다른 여자를 만나는 건 이유가 있어요. 나와 커플이 되지 않는 건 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 돌고 돌아서 언젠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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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이 닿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 친구들의 무리도 아예 깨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걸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감정을 조금 더 표현하고 싶어, 나는 조금 더 다가가고 싶어 라고 한다면 이제 고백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이성으로서 매력이 있음을 어필을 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내가 너를 생각하고 있는 게 다른 친구들과는 달라를 보여줘야지. 어떻게든. 무슨 방법을 통해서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 쪽에서 반응이 없다면 뭐 그냥 뭐 어쩔 수 없죠. 정말 마음은 안 좋지만 그 친구들의 관계를 깨고 싶지 않다면 뭐 본인의 마음을 접는 게 제일 좋아요. 혹은 그 무리가 좀 흩어지고 무리가 좀 나눠지고 나서 나중에 단 둘이 만나게 되는 경우들을 점점 쌓고 쌓고 쌓고는 이제 그땐 괜찮아. 그 무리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단둘이 만나는 거 조금 중요하거든요. 둘이 만나기 시작해야지. 그래야 뭔가 썸도 타고 이렇게 마음의 표현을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어, 무리 생활을 한다고 해서 계속 무리로만 지내면 어, 무리로만 지내게 되는 거지. 어, 둘이서 뭐 술 한잔 할래?
뭐 밥 한번 먹을래? 카페 갈래? 이런 상황을 둘이서만 만날 수 있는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겠죠, 본인이. 어쨌든 뭐 다리 하나 없이 그냥 내가 좋아하는 마음만 앞서서 고백을 한다면 나는 정말 싫을 것 같아요. 친구들을 어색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 그리고 혹은 이제 이런 경우가 아니라 아예 모르는 사이거나 뭐 인사하는 사이거나 서투른 사이거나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나 오랫동안 좋아했다고 고백을 한다면 아, 나 이것도 싫네. <laughs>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모른단 말이야. 왜냐면 우리 인사밖에 안 하는 사이니까. 그런데 나를 오랫동안 좋아했었다? 라는 거를 고백을 먼저 한다면 저는 솔직히 감동보다는 조금 거부감이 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 모르잖아요. 나의 어떤 점을 좋아하는지 전혀 모르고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뉘앙스로 당신에게 대하는지 잘 모르잖아. 우린 인사밖에 안 한 사이니까. 어. 그렇게 된다면 이제 섣부른 고백은 부담스럽지, 당연히. 내가 모르는 사람인데 내가 조금 마음을 나누는 사람한테 마음이 열리는 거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니까 어머, 나 좋아해? 어, 어떻게 그래? 라는 거는 너무, 아, 이런 상황이 이루어지는 게 굉장히 힘든 게, 그 사람이 나를 오랫동안 좋아하고 그 사람이 좋아했던 내 모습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그런데 그 모습을 안 가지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이 약간의 환상을 품고 있을 수 있어요. 좋아하는 건 그런 거니까. 그거를 내가 충족을 시켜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 연애를 쉽게 시작하기 힘들지. 연애를 시작을 하더라도 그 사람도 나도 상처를 받을 연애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짝사랑 하시는 분들, 자기 마음은 이만큼 커져서 나는 이 사람을 이만큼 알고 있어서 나는 이미 이렇게 마음이 진전이 돼 있잖아요. 그런데 상대방은 그러지 않을 거예요. 내가 이만큼을 품고 다가가면 그 사람은 아직 이만큼이어서 이 사람이 나를 왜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어, 나는 왜 나는 이, 뭐 이렇단 말이야. 정말 어느 만남이든 다 그렇지만 다가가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일단 서로 대화를 하고 마음의 교류를 하는 게 중요해요. 내 마음만 앞서서 하는 거는 그건 연애하기가 너무 힘들어. 짝사랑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내 감정이 먼저 커지고 먼저 쌓였기 때문에 조금 이기적이게 나올 수 있어요. 짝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너무 나를 봐줬으면 좋겠고 어, 나를 안 봐주는 게 밉고 이럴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거는 본인의 바람인 거잖아. 나와 그 사람이 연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맞춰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이기적인 마음이 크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이기적인 마음이 그 상대방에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고 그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여는 그 과정이 굉장히 필요로 한 거죠. 짝사랑을 이루기 위해서는. 근데 뭐 용기 있는 자만이 연애를 하죠. 내가 차일까봐, 내가 뭐 모자라서 내가 그 사람한테 어 너무 나는 어울리지 않아 라고 생각하면서 마음 졸이고 그러면서도 그 사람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 뒤져보고 그렇게 해도 어차피 상대는 몰라. 그리고 그 상대방은 전혀 나한테 마음이 없잖아요. 그 모습이 무서울 수도 있는 거예요. 내 마음에 이만큼을 표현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다가가는 거야. 내가 누군지 당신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렇게 이제 대화를 하기 시작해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막상 짝사랑을 하시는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쌓여버린 이미지가 있어서 막상 대화를 했는데 그게 되게 어? 내가 생각했던 애가 아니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만큼 좋아했던 게 갑자기 우르르르르 쿵쾅 없어질 수도 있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상대방과 내가 교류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보통 대학생들의 위주로 이야기를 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제 나이를 먹고 하면 보통 이제 소개팅이나 술자리나 이렇게밖에 안 만나게 되거든. 근데 술자리 같은 경우에 이미 뭐 마음이 있고 막 있으면 그냥 뭐 교환하고 연락하고 <laughs> 용기만 있다면 일단 그렇게라도 시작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 후에 카톡은 어떻게 해요? 내용은 무슨 얘기를 해야 돼요? 아, 무슨 얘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더라도 일단 그렇게 번호를 따는 용기가 일단 있어야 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짝사랑 하시는 분들의 마음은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하지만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용기가 상대방을 부담스럽게 하는 용기가 음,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과 내가 교류를 시작하는 그 시점, 그 시발점을 만들어 나가는 거에 대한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봅시다. 화이팅!